지금 어디를 가시나요?
용,
부, 용,
부, 부용대. 부용대.
부용대는 뭐 하는 곳인가요?
연꽃 보는데.
연꽃? 뭐가 연꽃이죠?
저거 연꽃.
어, 어떤 마을이에요?
마을이요. 어떤 마을이요? 하회마을.
하회마을이군요.
하회마을이에요.
어, 도착했다. 가보자.
하회마을. 아니, 가봐야 돼. 아빠! 어, 어.
왜요?
넘어가면 안 돼.
아, 하회마을이다.
우와.
야이.
우와.
해주고 돌은 큰 돌은
하회마을이다!
조용히, 조용히, 조용히. 아, 조용히, 조용히.
어?
여기 섭다리도 보이네.
저기! 저 뭐가 움직여? 어, 저기.
우리
눈이 아주 작게 보인다.
어제 잔데 저기 찾아봐요.
어, 안 돼? 어디였지?
저녁 연기가 난다.
어,
저녁하는 연기.
어,
시작.
어디였지?